네, 박은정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세요.
오늘 박상용 검사 청문회가 그 국회 차원에서는 검사 청문회, 탄핵 청문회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진행된 우리 법사위의 그 입법 청문회, 김건희 채해병 특검법 청문회도 그렇고 검사 탄핵 청문회도 그렇고 이 김건희 씨부터 시작해서 법사위 청문회에 출석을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이 사람들 왜 출석을 안 할까? 국회라는 곳은 어마무시한 곳인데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아, 이 사람들은 검찰이 비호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 정권과 이해관계가 일치하는 사람들만 출석을 안 하고 있어요. 얼마나 검찰과 윤석열 검찰 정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신뢰가 큽니까? 자기들이 이렇게 국회에 나오지 않더라도 처벌도 받지 않고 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해요. 이 출석하지 않은 사람들이 검사들, 변호사들입니다. 지금도 검사실과 법정과 변호사 사무실에서 법과 원칙 얘기하면서 일하고 있을 거예요. 자기들이 이 법을 무시하면서 이 국회에 나오지도 않으면서 이렇게 그 청문회를 무시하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존경하는 정청래 위원장님께서 이 법사위 차원에서 강력한 그 경고 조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사람들은 반법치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분들 때문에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자료 제출 요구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원지검이 이 조재현 변호사, 유재만 변호사 출입했는지 자료 제출 요구했는데 사생활 등등의 이유로 제출을 안 하고 있어요. 변호사가 검찰청 가는 게 왜 사생활입니까? 변호사 일이 왜 사생활이고 그게 공익으로 자기의 업무로 하는 일인데 이 사람들의 출입 기록을 알아야 이 사람들 통해서 이화영 증인에 대해서 전관 변호사 통해서 압박했는지 진술 압박했는지 이 청문회 조사를 해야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분들은 또 출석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대한변협은 이 변호사들의 이 변호사 윤리 위반에 대해서 어떻게 검사한테 사주받아가지고 수사를 진술을 압박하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까? 변호사가 할 짓입니까 그것이? 대한변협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 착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법사위 차원에서 대한변협에 강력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법사위에서 이 반법치 세력에 대한 강력한 경고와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반복되는 의사진행 발언 내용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법에 보면 준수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조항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처벌 조항이 없으면 지키나 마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국회에서 이 청문회에 동행명령권 발부권이 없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하루빨리 통과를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법사위에서는 그동안 진행된 탄핵 청문회 등등에서 불출석한 증인들은 국정감사에서는 동행명령장 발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증인으로 다 채택한 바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정감사와 조사는 동행명령장을 발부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것을 수령을 거부하거나 집행을 방해하거나 그런데도 불구하고 출석하지 않거나 했을 때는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 때 기억해 보시면 당시 국민의힘 전신 김성태 위원장이 동행명령장을 발부했습니다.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지 않는 이런 증인들 그리고 이전에 법사위 회의에 출석하지 않았던 증인들은 국정감사 때는 피할 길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불출석할 경우에는 국회 모독죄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기 때문에 국정감사 증인은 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의원님들께서는 오늘 안 나온 증인들에 대해서는 그때 국정감사 때 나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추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김용민 의원님.
<clears throat> 네, 의사진행 발언 겸 자료 요청 좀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 사건, 우리 지금 청문회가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여당 의원님들은 뭐 재판에 관여하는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하거나 문제 제기를 하시는데요. 검찰 변호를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사안이 발생했으면 언론에서 보도가 됐고 당사자가 이런 의혹을 제기했으면 정상적인 국가기관이면 내부 감찰을 하고 징계 절차에 착수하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단 하나의 움직임도 없어요. 이게 지금 제대로 된 조직입니까? 이런 조직을 옹호하고 계시는 것을 어떻게 국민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저는 진짜 너무 창피합니다. 이 자리에 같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그리고 재판 관여 목적이라고요? 우리는 제가 나가지 말고 그쪽에서 나가십시오. 하기 싫다고 하시니까. 우리는 지금 징계 절차인 탄핵 소추를 의결하기 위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재판에 관여가 아니라 별도의 재판 절차를 진행시키기 위한 조사 절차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현재 진행되는 재판과 무관한 것이에요. 이것이야말로 헌법재판을 또다시 진행하려고 하는 국회의 독자적인 조사이기 때문에 재판 관여 목적을 여기다 들이댈 게 아닙니다. 전혀 다른 트랙을 지금 교묘하게 섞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 매우 부적절한 지적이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자료 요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미 요구했습니다. 지금 그 수사기록 목록을 여러 차례 요구를 했는데 계속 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 오늘도 여러 의원님들이 제기하시는 것처럼 수많은 출정이 있었습니다. 이화영 증인을 포함해서 수많은 출정이 있었는데 그 출정마다 조서가 작성되어 있어야 해요. 그런데 조서가 지금 작성이 안 돼 있다라고 하고 있고, 그러면 그 조서가 작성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모든 조서를 다 기록해 놓는 수사 기록 목록을 확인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수사 기록 목록과 그다음에 수많은 출정 기록과 비교를 하면 조서를 작성했는지 안 했는지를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수사 기록 목록은 반드시 받아야 되는 자료입니다. 떳떳하면 제출하십시오. 뭐가 무서워서 이 수사 기록 목록도 제출 못하고 있습니까? 이러니까 지금 검찰이 이렇게까지 망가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우리가 지금 자료 요구를 했는데 계속 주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입으로만 항의할 게 아니라 이 자료는 법무부 형사기획과 현낙권 담당자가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현낙권 담당자에 대해서 저는 우리 위원회에서 고발 조치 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용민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도 위원장으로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몇몇 분들한테 국민들한테 들었는데 법사위에서 하도 법을 얘기하니까 국회법, 헌법을 국민들도 공부하고 계신다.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오늘 탄핵조사 청문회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회법 130조 1항에 따라서 진행되는 것이고요. 이 탄핵조사 청문회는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을 준용하고 있고요. 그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준용 규정에 의해서 자료 제출, 증인 출석 등은 증언감정법에 의해서 또 준용이 되고 있습니다. 국회 증감법 제4조 공무상 비밀에 관한 증언 서류 등의 제출 관한 조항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법무부 관계자들 법을 잘 알고 계실 텐데 모를 리 없을 텐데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국회 증감법 제4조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다만 군사, 외교, 대북관계의 군사 기밀에 관한 사항으로서 그 발표로 말미암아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명백하다고 주무장관이 증언 등의 요구를 받은 날부터 5일 이내에 소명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자료 제출을 요구받은 사항에 대해서 5일 이내에 소명한 바도 없고 그것을 제출한다고 해서 국가 기밀에 국가 안위에 중대하고 명백한 위협이 있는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군사 외교 대북관계가 아니라는 것은 지난번 법사위회 때도 이미 증명이 된 바 있고, 심우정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도 대북 외교 이런 부분이 국가기밀이 아니라는 부분을 이미 그 인사청문회 당시에도 검찰총장도 얘기한 바가 있어요. 근데 본인들이 껄쩍지근하고 거시기하다고 그렇게 생각해서 지금 제출 안 하는 건데 그것은 법 위반 사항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또 국회에서 불출석이나 자료 제출을 거부했을 경우에는 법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에 보면 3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법조항이 왜 있겠습니까? 이런 경우 이렇게 처벌하겠다. 그러니 사전에 미리 알고 범법 행위를 하지 말라는 것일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 법사위에서 모조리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김용민 의원께서 지금 요구한 자료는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께 다시 한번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자, 요쯤 하고요. 지금 벌써 1시간 정도 지나가는데요.